휴대용 선풍기 아무거나 사면 돈벌입니다. 이건 사지 마세요. 첫 번째, 바람이 약한 거는 무용지물입니다. 바람이 약한 건 실내에서 바람이 느껴질지 모르지만 풍속이 2에서 3m/s라면 실외에서 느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피부에 직접 대야 느껴집니다. 최소 5m/s는 돼야 야외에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바람의 세기 때문에 점점 선풍기가 커지고 무거워지는데 이건 그냥 집 선풍기가 됩니다. 무거워서 들고 다니지 않게 되죠. 자주 들고 가려면 핸드폰보다 가볍고 작아야 됩니다. 이 휘이스 휴대용 선풍기가 최대 7m/s가 나옵니다. 휴대용 선풍기에서 이런 풍속은 처음 보는데요. 이 정도면 야외에서 충분히 사용할 뿐만 아니라 캠핑 가서 아이들 머리 말리는 용도로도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슬라이드 하나로 1에서 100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 번 터치할 필요 없이 그냥 쓱 올려주기만 하면 적절한 바람 세기로 조절할 수 있어 좋습니다. 더불어 딱 봐도 한 손에 들어오는 게 무게도 108g으로 너무 가볍습니다. 외출할 때 이 무게면 가져갈까 고민도 안 하는 무게죠. 가방에 넣거나 이렇게 걸고 다녀도 전혀 부담 없는 무게입니다. 디자인도 흔한 휴대용 선풍기가 아니라 이쁜 가전 느낌이나 언제 사용해도 기분이 좋습니다. 휘이스 휴대용 선풍기 추천합니다.